방영된 눈물의 여왕 육 화에서는 결국 현우가 이혼하려 했다는 사실을 혜인이 알게 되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거기에다 은성의 계획으로 인해 현우가 홍만대 회장의 방에 도청 장치를 설치하고 그 녹음 파일을 경쟁 회사에 넘겼다는 말도 안 되는 누명까지 씌어져 있었죠. 그리고 제일 먼저 혜인의 엄마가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 현우가 할아버지의 방에 도청 장치를 설치했다는 사실을 전했지만 믿지 않는 혜인이었는데요. 이후 방으로 돌아온 현우에게도 가족들의 전화를 받지 말라는 말을 건네며 그를 믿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찜찜한 표정은 숨길 수 없었죠. 그렇게 혜인은 현우를 믿고 넘어가는 것인가 생각했지만 결국 혜인이 꺼놓았던 휴대폰의 전원을 키면서 자신에게 엄마가 보내온 이혼 서류를 보고 충격을 받는 혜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달려온 현우가 들고 있던 클로버 다발을 손으로 내친 이후 이혼 서류 사진을 현우에게 보여주며 제발 아니라고 말해달라는 말을 건넸는데요. 그 장면을 보고 혜인이 현우에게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죠. 하지만 현우의 대답은 자신이 작성한 것이 맞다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렇게 육 화가 마무리되었고 공개된 칠 화 예고 첫 장면에서는 두 사람에게 갈등이 찾아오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번의 갈등은 이때까지 보았던 갈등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처음으로 언성이 높아진 현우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에도 혜인의 화는 풀리지 않은 것으로 보였는데요. 예고에서 한국으로 돌아온 현우가 제일 먼저 복원 업체를 찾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하지만 업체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고 육 화에서 복원 업체를 찾아간 은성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후 현우는 홍만대 회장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홍만대 회장은 앉아있는 반면 현우는 그의 앞에 공손히 손을 모은 채 서 있었죠. 그리고 홍범준이 현우가 홍만대 회장을 도청한 건 다 참을 수 있다고 치자는 말을 하자 그걸 왜 참냐고 소리치는 홍만대였습니다. 이후 뒤는 감사팀이 캘 거라는 혜인의 말과 함께 처참하게 쫓겨나게 해줄 거라는 말도 함께 들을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며 혜인의 비서가 김민지라는 사람에게 현우가 꽃배달을 했다는 사실을 전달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 말을 듣는 혜인의 표정이 어둡지만은 않았습니다. 썩소를 지어 보인 그녀는 차를 타고 가는 장면에서는 김민지라는 인물이 지금 어디 있냐고 묻고 있었는데요. 이후 은성은 혜인에게 그녀의 옆자리가 빈다면 자신은 어떻냐 묻고 있었는데요. 아직까지 혜인의 옆자리를 노리는 그라는 것을 알 수 있었죠. 그리고 그 장면이 나온 이후 은성과 가깝게 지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말하는 현우의 말이 나오며 예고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렇게 방영될 칠 화에서는 현우가 이혼하려 했다는 사실과 은성이 꾸민 누명까지 쓰게 되면서 현우와 혜인의 사이뿐만 아니라 현우의 신상에도 위기가 다가왔는데요. 예고를 시청하면서 당연히 나오게 될 혜인과 현우의 갈등 그리고 혜인의 가족들과의 갈등을 제외하고 왜 중간에 현우가 김민지라는 인물에게 꽃배달을 했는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리고 공개된 칠 화 텍스트 예고를 통해 은성 무리의 계획이 착착 진행되는 가운데 현우의 반격이 시작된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왜 그가 김민지라는 인물에게 꽃을 배달했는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눈물의 여왕에서 김민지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는지 찾아봤는데요. 그 인물은 바로 혜인과 인연이 있는 인물이었죠. 초반부 혜인이 있던 화장실에서 울면서 어머니가 아픈데 치료를 받지 않으려 한다고 말하고 진상 고객에게 당하고 있던 여사원이었는데요. 그녀의 사연을 들은 혜인은 이전과 다르게 김민지라는 인물을 도우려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렇다면 왜 현우는 그녀에게 꽃배달을 했는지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현우가 김민지에게 꽃배달을 한 이유가 모두 혜인의 마음을 돌리기 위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상황을 예상해보면 한국으로 돌아와 복만대 회장을 만난 현우는 자신의 결백함을 스스로 밝히겠다는 말을 건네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요. 이후 혜인에 대한 마음을 알아차린 현우는 모든 가족들이 등을 돌리더라도 혜인의 마음만은 돌려야 한다는 생각을 가졌을 것이라 생각되죠. 그리고 혜인이 현우의 뒷조사를 통해 김민지라는 인물에게 꽃배달을 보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녀가 있는 어머니의 병원으로 향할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곳에 도착해 병실로 들어선 혜인은 김민지 사원에게 감사 인사를 전할 것이라 생각되죠. 아마도 현우가 김민지 사원에게 배달한 꽃에는 혜인의 이름이 적혀있고 어머니의 쾌유를 바란다는 메모가 적혀있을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어머니의 치료비 지원뿐만 아니라 사원인 자신을 신경 써주는 혜인의 모습에 감동하는 김민지 사원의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혜인은 현우의 진심을 알아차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렇게 혜인만은 현우의 편이 되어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게 칠 화에서는 현우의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그의 첫 계획은 어떤 계획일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